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은행이나 여행하고 내 뜻대로 살아요. 험한 길 가도 뜻을 얻고도 돼요.
주 예수 달래미사
내 손잡아
내일 일은 난 몰라요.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장래일도 몰라요.
아버지여 날 붙드사 평탄한 길 주옵소서.
좁은 길 진리의 길 주님
하신 그의 길 이 길을 어려워도
찬송하며 살아요. 성령이여 그 음성을 항상
들려주소서. 내 마음을 정했어요.
변치 말게 하소서.
내일은 난 몰라요.
장래일도 몰라요.
아버지여 아버지여 주신 성령 이루소서.
만왕의 왕 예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만 백성을 구속하리
창조주가 계시네. 순교자의 본을 받아 나의
믿음 지키고 순교자의 신앙 따라
이 복음을 전하시.
내 이름
성령이여
내 맘에 항상 계셔 천국 가는 그날까지 주여 지켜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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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신나는 찬양으로 주님 앞에 박수하시면서 찬양 올려드립니다. 여호와는 우리의 깃발, 여호와는 우리의 깃발, 원수를 물리치고 승리하셨네.
온 땅이여 여호와를 높이 찬양하라 찬양할지어다.
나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신 주 시련과 고통에서 승리를 안겨주셨다.
존귀하게 하셨다.
할렐루야 외쳐봅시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주 여호와를 찬양하라. 여호와는 우리의 깃발, 원수를 물리치고 승리하셨네.
온 땅이여 여호와를 높이 찬양하라 찬양할지어다.
사막길에서 건져주시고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신 주 그 크신 사랑으로 나를 안아주셨다.
승리
여호와 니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의 왕
여호와를 찬양하라.
여호와는 깃발, 원수를 물리치고 승리하셨네.
우리의 온 땅이여 여호와를 높이 찬양하라 찬양할지어다.
사탄 결박을 풀어주시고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신 주
울고와 기쁨으로 소원을 안겨주셨다. 승리하게
할렐루야 외쳐봅니다. 할렐루야 전능의 주
여호와를
찬양하라. 여호와는 우리의 깃발,
원수를 물리치고
승리하셨네.
온 땅이여 여호와를 높이 찬양하라 찬양할지어다.
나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신 주 시련과 고통에서
승리를 안겨주셨다. 존귀하게 하셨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만능의 주
여호와를 찬양하라. 여호와는 우리의 깃발 원수를 물리치고 승리하셨네. 온 땅이여 여호와를 높이 찬양하라. 찬양할지어다. 사망길에서 건져주시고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시고 지극히 사랑으로 나를 안아주셨다. 승리하게 하셨다. 할렐루야. 만민의 왕 여호와를 찬양하라. 여호와는 우리의 깃발 원수를 물리치고 승리하셨네. 온 땅이여 여호와를 높이 찬양하라. 찬양할지어다. 사탄 열방을 불러주시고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시니 위로와 기쁨으로 소망을 안겨주셨다. 승리하게 하셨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천군의 주 여호와를 찬양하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나팔 소리 이름이 불러지는 날 우리 이름도 불러 주옵소서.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 얻은 성도들을 모으리.
진동할 때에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내 이름, 내 이름 불러보면 내 영혼이
무덤 속에 잠자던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주의 택한 모든 성도들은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을 보리.
나팔 불 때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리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잠시 참여하겠네. 무덤 속에 잠자던 자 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주의 택한 모든 성도들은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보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잠시 참여하겠네. 주님 다시 오실 날은 우리 알 수 없으니 간구 하고 간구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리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항상 찬송 드리다가 날이 저물어 오라 하시면 영광 중에 나아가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다스리리. 눈물 골짜기 더듬으면서 나의 갈 길 나간 후에 주의 품 안에 내가 안기어 영원토록 살리려다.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다스리리. 나의 등 멀고 험하며 산은 높고 돌은 깊고 나의 몸 쉴 곳 없어도 복된 날이 밝아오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다스리. 한숨 마시고 죽음 없는 날 사모하며 기다리니 내가 보이던 주를 배울 때 나의 기쁨 넘치리라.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다스리. 세상에 내가 살면서 항상 찬송 부르다가 날이 저물어 오라 하시며 영광 중에 나아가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다스리. 세상에 내가 살면서 항상 찬송 부르다가 날이 저물어 오라 하시며 영광 중에 나아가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다스리. 골짜기 걸어오면서 나의 갈 길 다간 후에 주의 품 안에 내가 안기어 영원토록 살리로다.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다스리. 한숨 가시고 죽음 없는 날 사모하며 기다리리. 내가 그리던 주를 배울 때 나의 기쁨 넘치리라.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그곳에 주와 함께 다스리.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 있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나 오늘도 언제든지 괜찮고 보호해 주시네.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옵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성령과 죄악에 물든 마음 성령의 불길로 태우사 정결케 하소서. 태우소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이 시간 내려 주옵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희생의 제물로 돌아가신 우리 주 예수님이시여 구속의 은혜를 내리시사 오늘도 구원해 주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옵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주님의 깊으신 은혜만이 세상에 널리 전하리라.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옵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 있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나 오늘도 언제든지 괜찮고 보호해 주시네.
청년을 축복하라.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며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 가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성령과
죄악을
반드시 축복받읍시다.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축복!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천지는 변해도 나의 약속을 영원히
두려워 말라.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실망치 말라. 내 소원 이루는 날 속히 오리니 내게 영광 돌리리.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리라. 반드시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세상의 소망이 사라졌어도
온전히 나를
두려워 말라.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인내하며 부르짖으라. 인내하며 부르짖으라. 부르짖으라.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리라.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 축복 축복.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천지는 변해도 나의 약속은 영원히
두려워 말라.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실망치 말라. 내 소원 이루는 날 속히 오리니 내게 영광 올리리.
주여 불러 불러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리라. 반드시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으리라. 세상의 소망이 사라졌어도 온전히 나를 믿으라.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말라 인내하며 부르짖으라.
부르짖으라. 인내하며 부르짖으라. 내가 옵니다. 못 박히신 십자가 앞에 그 큰 사랑 눈물에 겨워 울며 울며 돌아옵니다. 주님 손과 발 못 박혔고 머리엔 면류관 박히셨네. 내 모든 죄와 허물 위해 말없이 피 흘려주셨네. 오 예수님, 나의 손잡고 이제부터 영원까지 내 구주가.
아멘. 워낙에 많이 빠져갖고 체크하느라고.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틀 동안에 성회를 하나님 은혜 가운데 축복해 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아멘.
오지 못한 발걸음들이 무수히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귀한 말씀 증거하실 분을 촛대를 옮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여, 주여,
축복교회는 지장이 없습니다.
주여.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박수자 목사님, 또 우리 오영호 목사님, 또 우리 색소폰을 부는 우리 전도사님, 이 전도사님께서도 축복하여 주옵시고 앞으로 우리 축복교회에 많이 협력의 사역을 하시겠다고 했습니다.
주여, 주여,
하나님께서 저 아들을 축복하시고 기도해 주시는 모든 분들에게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 있는 우리들끼리 진행하겠사오니 하나님 역사하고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장로님이 다리가 몹시 아파서 지금 병원에서 있습니다.
주여, 아버지,
금세 오실 것이니 하나님께서 그 아들의 다리를 치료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치료할 때에 하나님이 기적이 일어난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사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하나님 아버지를 믿사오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오시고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참 감사한 일이죠. 어, 그리고 어제부터 우리 오영호 목사님께서 너무 많이 이제 헌신하고 이렇게 협조해 주시고 감사합니다. 자, 오양수 목사님 대표기도 하셔요.